네, 사랑하는 개명교회 청년 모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화요일이고요. 조금 있으면 그래도 나름대로 긴 연휴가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 이렇게 잘 보내고 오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쉬고 또 잘 회복되는 게 여러분에게도 매우 매우 중요한 일이라는 것들을 잊지 않았으면 하고, 여러분들 모두가 이제 좀 포기하기가 쉬운 시점인데 읽는 걸 이렇게 너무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이렇게 좀 기억하면서 좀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보죠. 요한복음 5에서 8장인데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이제 논쟁을 벌이시는 장면들이 주로 나오게 됩니다. 근데 5장을 한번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참 좋아하는 본문이기도 하고요. 저 같아서 이 사람이 38년 된 병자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디에 있게 되는지는 이제 우리가 공간적 배경을 좀 살펴보게 되면 베데스다 연못에 있게 되는데, 베데스다 연못에 보게 되면 이렇게 행각이 있는데 이 행각 주변으로 대단히 이 병이 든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어요. 왜냐하면 아마 이제 여러 사람들이 왜 여기서 붉은 물이 나왔는가에 대한 물이 휘저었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에 대한 이 초자연적인 현상들이 뭔지는 이제 정확하게는 모르는데, 이제 보면은 아마 간헐천들이 이렇게 물을 이렇게 내뿜었기 때문에 이렇게 가끔 이렇게 크게 이렇게 휘저어지는 일들이 있었다. 그게 이제 천사가 와서 휘젓고 올라갔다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뭐 암염이 나와서 막 붉은 물이 됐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고, 뭐 다양합니다. 근데 정확한 건 알 수 없지만 여하튼 어떤 특정한 사건이 벌어지게 되면 그걸 보고 많은 사람들이 아, 지금 이게 천사가 물을 휘저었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그때 이제 처음에 그 물에 들어가는 한 사람은 회복이 된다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를 하면 들어가는 첫 번째 사람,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누군가는 고쳐질 수 있었다라는 말이거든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참 무서운 말이냐면요. 사실은 좀 이제 이게 정말로 저는 이제 안타깝고 무서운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원래대로라면 응급실을 떠올려 보세요. 그러면 위중한 사람들이 먼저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근데 응급실은 돈이 많고 권력이 있고 한 것들보다요, 위중한 사람이 먼저 들어가요. 그죠? 근데 여긴 그런 어떤 인애와 자비와 질서도 없었던 거죠. 그냥 가장 먼저 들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비교적 덜 아픈 사람, 비교적 뛸 힘이 있는 사람, 그것들을 관찰할 힘이 있는 사람이 들어갔겠죠. 모두가 다 경쟁자였기 때문에 서로를 돌보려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곳에 38년간 나온 사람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들어갈 수도 없지만 여기 외에 갈 곳도 없는 한 사람이 끊임없이 나온 거죠. 이곳을 끊임없이 찾았던 그가 어떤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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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참한 일을 반복적으로 경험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는 진짜 살아있는 베데스다 연못인, 전설이 아니라 누구든지 품어주겠다고 하시는 예수님 앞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낫기 원합니까? 라고 예수님께서 물어보시니까, 예, 여러분 말씀 보시면 6절 보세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 물이 이렇게 동할 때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이 말이 보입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면 우리도 예수님 앞에서 이렇게 요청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이 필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뭘 해주세요가 되게 돼요. 여러분, 그 사람은 예수님 안에 회복이 있다라는 걸 보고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합니다. 근데 예수님 안에 회복이 있다는 걸 아는 우리 역시도요, 충분히 예수님 저기 들어갈 능력이 없고 저기 들어갈 수가 없고 저기 갈 수가 없는 게 내 문제입니다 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수험생 여러분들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수능이 이러기가 쉬워요. 네, 대학에 못 가는 게 내 삶의 문제고 뭘 못하는 게 내 삶의 문제고 어디에 못 들어가는 게 내 삶의 문제이지 않습니다. 우리 삶의 가장 궁극적인 문제는 늘 말하지만 예수님 안에 내가 없음이에요. 그것들을 우리는 명확하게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걸 기억하고 나아갈 때에야 우리는 온전하게 나아갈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그분께 우리가 나아가고 그분께 우리가 우리 삶의 고통과 고충들을 토로하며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는 약합니다. 하나님, 저는 이게 이게 부족합니다. 그러나 당신 품 안에 있길 원합니다. 왜냐하면 당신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막 말씀을 하시게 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오늘 말씀 6장에 보게 되면 여러분들 굉장히 슬픈 표현이 나오죠. 66절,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 많은 사람이 떠나가 다시 그와 함께하지 아니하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 알아가고 예수님께 대하여서 예수님에게 우리를 맡기지 못하면 실망하고 떠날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너희도 가려느냐 라고 물으시고 그때 베드로가 뭐라 대답합니까? 주여, 생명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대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를 살리신 참 베데스다 연못 되신 주님께 주님, 생명이 여기 있는데 우리가 어딜 갑니까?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살아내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어진 하루 동안 기꺼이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을 선택하며 살도록 도우소서. 하나님, 때론 무언가가 없어서 부족해 보이지만 무언가가 없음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 없음이 문제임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늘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